기저질환 때문에 약물을 복용 중인데 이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될까요? 이 코로나 백신의 이상 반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것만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전 국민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코로나 백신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코로나 상황이 어느덧 일 년을 훌쩍 넘겼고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백신뿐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죠. 그만큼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백신을 접종하고 계시죠. 아재 백신이라고 부르는 아스트라제네카부터 화이자, 모더나, 또 최근에는 미국에서 얀센 백신을 들여오기도 하였는데요. 저도 이 지난 오월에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을 시행하였고 곧 칠월에 이 차 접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어, 하지만 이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 이 코로나 백신이 충분한 임상 경험 없이 너무 급작스럽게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그러다 보니 백신의 부작용이나 이상 반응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호소하고 계시죠. 특히 평소에 기저질환이 있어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백신을 정말로 맞아도 되는 것인지, 백신을 맞기 전, 맞고 난 뒤에 약을 중단해야 하는지, 혹은 계속 복용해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평소에 기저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코로나 백신 접종 전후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특히 제가 피부과 전문이다 보니 피부과 약제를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코로나 백신 접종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백신을 맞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조절이 잘 되고 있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자의 경우 평소 약제를 그대로 복용하면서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된다고 권고되고 있고요. 이 더군다나 기저질환이 있을 때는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시 훨씬 더 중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 적극적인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피부과 치료를 받고 계신 환자분들은 어떨까요? 피부과 약제는 사람들이 독하다고 인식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끊는 게 좋지 않겠느냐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대개는 그렇진 않습니다. 피부과 약제는 크게 감염을 치료하기 위한 항생제, 항진균제 등과 이 염증 반응을 줄이기 위해 면역을 조절하는 스테로이드 계열의 약제, 그리고 기타 약제 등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드름 치료에 많이 사용되는 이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의 항생제는 항염 효과가 있다고도 알려져 있지만 이 백신의 효과를 떨어뜨린다는 보고는 없기에 백신 접종과 관계없이 계속 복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중증도 이상의 여드름 치료에 사용되는 이소트레티노인 또한 피부과에서 흔히 처방하는 약제인데요. 이 백신의 효과나 부작용과의 연관성이 밝혀진 바가 없고 이론적으로도 무관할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복용을 굳이 중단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피부과에서 가장 많이 처방하는 약제인 스테로이드 계열의 약제는 어떨까요? 이 피부과 약이 독하다는 소문도 이 어찌 보면 스테로이드로부터 유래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대부분의 피부염은 과도한 염증 반응으로 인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스테로이드 약을 많이 처방할 수밖에 없죠. 무조건 스테로이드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이 현대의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유용한 약제이고 이 올바르고 적절하게만 사용한다면 부작용 없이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 스테로이드는 꼭 피부과에서 뿐만 아니라 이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류마티스 질환, 뭐 염증성 질환, 알레르기 질환 등의 치료에 폭넓게 사용이 되고 있죠. 피부과 의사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교과서인 Fitzpatrick's Dermatology에서는 이 백신 접종과 관련하여 스테로이드 복용 시 주의사항을 나열하고 있는데요. 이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살아있는 백신, 즉 생백신을 접종할 때 스테로이드를 저용량, 간헐적, 일시적으로 복용하는 경우에는 백신 접종을 해도 무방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복용 용량과 관계없이 이 주 이내로 스테로이드를 복용한 경우 하루에 이십 밀리그램 미만 또는 십 킬로그램 미만 소아에서는 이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미만으로 복용한 경우, 속효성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하지만 격일로 복용한 경우에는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일반적인 피부 질환이라면 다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복용과 무관하게 코로나 백신 접종을 받아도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더군다나 현재 유통 중인 코로나 백신은 비생백신이므로 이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다고 해서 백신으로 인한 코로나에 감염될 위험은 없죠. 다만 이 중증의 만성 알레르기, 결체조직 질환, 이 천포창과 같은 만성 피부 질환 등에서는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복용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어, 이럴 때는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하루에 이십 밀리그램 이상의 스테로이드를 이 주 이상 복용하고 있는 경우라면 이럴 때는 면역 형성을 저해하여 이 백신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치료를 다 끝낸 뒤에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 좋겠고, 만약 코로나 고위험군이라서 어, 급하게 백신 접종이 필요한 경우라면 이 담당 주치의와 충분히 상의를 한 뒤에 스테로이드 복용과 백신 접종 시기를 적절하게 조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이후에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은 가벼운 미열이나 근육통 증상보다는 혈전, 마비, 사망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일 텐데요. 어, 특히 유럽 의약품청에서 아재 백신과 관련하여 혈소판 감소를 동반한 혈전 부작용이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이 보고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 관련 사례가 등장하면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죠. 백신과의 정확한 인과관계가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백신 접종 이후에 발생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이 가급적 혈전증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은 주의해야만 하겠습니다. 피부과 처방 약 중에서도 이 혈전증 발생과 관련하여 주의해야 될 약제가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트라넥삼산, 상품명으로는 도란자민이라고 하는 약제입니다. 이 기미 치료를 위해 많이 처방되고 있는 약제이고 어, 실제로 많은 분들이 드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트라넥삼산은 지혈제로 사용되는 성분이지만 기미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과에서도 많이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부작용 또한 굉장히 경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트라넥삼산이 지혈 효과를 나타낼 때는 이미 형성되어 있는 혈전이 분해되는 것을 억제하는 기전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트라넥삼산을 복용하고 나서 혈전증이 발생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에 하나의 가능성이 있다면 최대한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죠. 특히 이 혈전 생성을 촉진한다고 알려져 있는 피임약과의 병용도 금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백신 전후로는 가급적 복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기미 치료 목적의 트라넥삼산을 복용할 경우 이 하루에 약 오백에서 칠백오십 밀리그램 정도의 저용량을 복용하게 되며 이 반감기 자체가 일 점 육오 시간 정도로 짧기 때문에 이 그램의 고용량을 복용한 경우라도 열두 시간만 지나면 혈중 농도가 영에 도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론적으로는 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기 전 열두 시간 정도의 공백기만 둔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보다 안전한 접종을 위해서 백신 접종 전 일주일 전부터는 약제 복용을 중단하도록 권고를 드리고 있고요. 또한 이 코로나 백신을 접종한 뒤에 최대 삼 주까지 혈전증이 발생하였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이 백신 접종 전 일주일부터 접종 후 삼 주까지는 이 트라넥삼산 제제의 약제를 중단하시는 것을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 백신 접종과 관련하여 평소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특정 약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이 지켜야 할 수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코로나 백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상 반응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어, 걱정을 하고 계시죠. 만약 피부과 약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수칙들을 잘 지켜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백신 접종을 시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백신 접종 관련 주의사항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문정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